구독자분들과 매일 역사적인 순간을 함께하는 것 같습니다. 2026년 1월 27일 화요일, 금값이 온스당 5,136달러까지 치솟으며 또다시 사상 최고가를 경신했습니다. CNBC의 1월 27일 보도에 따르면 스팟금 가격이 2.4% 상승하며 5,136.47달러를 기록했다고 합니다. 불과 하루 전인 월요일 금값은 인류 역사상 처음으로 5,000달러를 돌파했거든요. 머니의 1월 27일 데이터를 보면 지난 5일간만 6.47% 상승했다고 하네요. 더 놀라운 건 CME 그룹이 1월 26일 단일일 거래량 기록을 경신했다는 겁니다. 무려 333만 8,528 계약이 체결됐는데 이는 2025년 10월 17일 기록했던 282만 9,666 계약을 넘어선 역대 최고 수치입니다. 거래량 급증은 시장 참여자들의 공포와 탐욕이 동시에 극대화됐다는 신호거든요. 그런데 여기서 끝이 아닙니다. 세계적인 투자은행들이 일제히 금값 전망을 대폭 상향 조정하고 있거든요. 어제까지만 해도 2026년 말까지 5,000달러라고 했던 은행들이 갑자기 6,000달러를 얘기하기 시작했습니다. 도대체 무슨 일이 벌어지고 있는 걸까요? 왜 금값이 이렇게 폭등하고 있으며 전문가들은 왜 앞다퉈 전망치를 올리고 있는 걸까요? 오늘은 크게 5가지를 다뤄보려고 합니다. 첫째, 충격적으로 상향된 전문가 전망들. 둘째, 금값 폭등의 5대 핵심 원인. 셋째, 은도 동반 폭등하고 있는 현상. 넷째, 역사적 관점에서 본 현재 상황. 그리고 마지막으로 투자자를 위한 실전 조언입니다. 자, 그럼 본격적으로 시작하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부자 되실 수 있게 더욱 노력하겠습니다. 시작하겠습니다. 금값이 5,000달러를 돌파하자마자 투자은행들이 일제히 움직였습니다. 그것도 아주 공격적으로 말이죠. 로이터의 1월 27일 보도를 보면 Deutsche Bank가 화요일 금값이 2026년에 온스당 6,000달러까지 오를 수 있다고 발표했습니다. 중앙은행과 투자자들이 비달러 자산과 실물 자산으로의 배분을 늘리고 있다는 게 그 이유라고 하네요. 더 놀라운 건 도이치뱅크의 추가 언급입니다. 대안 시나리오에서는 6,900달러까지도 가능하다. 이는 지난 2년간의 초과 성과와 더 부합하는 가격이라는 겁니다. 6,900달러면 현재 가격 대비 또 34% 상승해야 하는 수준이거든요. Societe Generale도 똑같이 연말까지 6,000달러를 예상하고 있으며 이 전망조차 보수적일 수 있다고 덧붙였습니다. 추가 상승 여력이 있다는 얘기죠.
Goldman Sachs도 가만히 있지 않았습니다. 이 은행은 2026년 말 금값 전망치를 기존 4,900달러에서 5,400달러로 대폭 올렸거든요. 이유가 뭘까요? 민간 부문과 신흥국 중앙은행들이 금으로의 분산 투자를 계속하고 있다는 겁니다. 민간 부문 분산 투자 매수자들이 2026년에 금 보유량을 청산하지 않을 것이라고 가정하면서 사실상 금값의 시작점 자체가 올라갔다고 분석했습니다. 골드만삭스는 또한 중앙은행들이 2026년에 월 평균 60톤씩 금을 매입할 것으로 예상합니다. 이게 얼마나 큰 규모냐면 연간 720톤이거든요. 전 세계 금 생산량의 약 20%에 해당하는 엄청난 양입니다. 모건 스탠리는 bull case 목표로 5,700달러를 제시했고 뱅크 오브 아메리카는 2026년 금값 전망을 5,000달러로 평균은 4,400달러로 설정했습니다. 여러분, 여기서 주목할 점이 있습니다. 이 은행들의 전망이 단순히 금이 오를 것 같다는 수준이 아니라는 겁니다. 각각의 전망에는 구체적인 근거가 있거든요. 중앙은행 매입량, ETF 유입 규모, 지정학적 리스크 프리미엄, 실질금리 전망 등을 종합적으로 계산한 결과물입니다. 그런데 왜 이렇게 갑자기 전문가들이 전망을 올리는 걸까요? 그 이유를 지금부터 자세히 들여다보겠습니다. 이 금값 상승에는 명확한 논리 구조가 있습니다. 하나씩 차근차근 살펴보죠. CNBC의 1월 12일 보도에 따르면 연방검찰이 제롬 파월 연준 의장에 대한 조사를 시작했다고 합니다. 25억 달러 규모의 연준 워싱턴 본부 renovation 프로젝트와 파월 의장의 의회 증언을 조사하고 있다는 겁니다. 파월 의장은 이 조사가 트럼프 대통령의 오랜 불만에서 비롯됐다고 밝혔습니다. 트럼프는 연준이 금리를 충분히 빠르게 또는 공격적으로 인하하지 않는다는 이유로 계속 불만을 표시해왔거든요. 여기서 핵심은 뭘까요? 연준의 독립성입니다. 연준이 정치적 압력에서 자유로워야 올바른 통화정책을 펼칠 수 있거든요. 만약 이 조사로 인해 파월이 예정보다 일찍 물러나고 트럼프가 원하는 사람이 새 의장이 된다면, 그러면 연준의 독립성이 신박하게 훼손되는 겁니다. 그 결과는 뭘까요? 달러 신뢰도 하락입니다. 투자자들은 정치적으로 통제되는 중앙은행의 통화를 믿지 않습니다. 그래서 금으로 피신하는 거죠. 포튠의 1월 26일 보도에서 맥커리의 티에리 위즈만이 한 말을 들어보시죠. 예전에는 지정학적 긴장이 고조되면 세계가 미국 달러를 중심으로 결집했습니다. 미국이 가장 안전하고 접근 가능한 피난처였기 때문이죠. 하지만 지금은 다릅니다. 달러 대신 금, 은, 백금 같은 귀금속과 방위산업 주식으로 몰리고 있습니다. 우리는 이것이 2차 세계대전 이후 유지되어 온 암묵적 질서가 서서히 무너지고 있기 때문이라고 생각합니다. 이게 무슨 뜻이냐고요? 과거 70년 넘게 지켜줬던 위기시 달러로라는 공식이 깨지고 있다는 겁니다.
이제는 위기시금으로 바뀌고 있는 거죠. 왜 이런 변화가 일어날까요? 몇 가지 이유가 있습니다. 미국의 막대한 재정 적자, 무기화되는 달러 금융 제재, 그리고 미국 정치의 예측 불가능성 증가입니다. 이런 요인들이 결합되면서 각국 중앙은행과 투자자들이 달러 의존도를 낮추려는 거죠. 파이낸셜 콘텐트의 1월 27일 분석을 보면 트럼프 행정부가 1월 말 주요 무역 상대국들에 대해 100% 관세를 위협하면서 시장이 패닉에 빠졌다고 합니다. 구체적으로 어떤 일들이 벌어졌을까요? 캐나다가 중국과 논란이 되는 무역협정을 진행하면 100% 관세를 부과하겠다고 위협했습니다. 한국 자동차와 산업용 목재에 대한 관세는 하룻밤 사이에 15%에서 25%로 뛰었습니다. 여기에 그린란드 인수 캠페인을 둘러싼 미국과 덴마크 간의 외교 분쟁까지 더해지면서 유럽 시장도 불안해졌습니다. 중동과 우크라이나의 지속되는 갈등은 말할 것도 없고요. 이런 지정학적 긴장이 금의 공포 프리미엄을 추가하고 있는 겁니다. 투자자들은 무역전쟁이 본격화되면 공급망이 붕괴되고 인플레이션이 재가속될 것을 우려합니다. 그래서 인플레이션 헤지 수단인 금으로 피신하는 거죠. 마켓펄스의 분석에 따르면 1월 27일에서 28일 열리는 FOMC 회의가 금 시장의 중요한 변수라고 합니다. 시장은 연준이 금리를 3.50%에서 3.75% 범위로 동결할 것으로 95% 확률로 예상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여기서 핵심은 파월 의장의 기자회견입니다. 파월이 어떤 메시지를 던지느냐에 따라 금 시장의 방향이 결정될 수 있거든요. 만약 파월이 3.5%가 새로운 바닥중립금리의 최저선이라고 시사한다면, 그러면 추가 금리 인하 기대가 꺾이면서 금값이 단기적으로 조정을 받을 수 있습니다. 하지만 반대로 파월이 노동시장 냉각을 언급하며 2026년 하반기 금리 인하 가능성을 열어둔다면, 그러면 실질금리 하락 기대로 금값이 더욱 상승할 수 있습니다. 더 중요한 건 파월이 연준의 자율성에 대해 어떻게 발언하느냐입니다. 만약 방어적인 발언을 한다면 그건 사실상 정치적 압력을 받고 있다는 걸 시인하는 것이고 달러에 대한 불신임 투표가 되는 겁니다. 그러면 금값은 오히려 더 오를 수 있다는 거죠. CNBC 보도를 보면 2025년 한 해 동안 금값이 18% 이상 상승했는데 중앙은행의 지속적인 매입이 주요 요인 중 하나였다고 합니다. 골드만삭스는 2026년에도 중앙은행들이 월 평균 60톤씩 금을 매입할 것으로 예상합니다. 신흥국 중앙은행들이 달러 의존도를 낮추고 금 보유 비중을 늘리는 탈달러화 트렌드가 계속되고 있기 때문이죠. 스테이트 스트릿 글로벌 어드바이저의 2026년 전망 보고서를 보면 중국 인민은행이 2024년 말부터 12개월 연속 금을 매입했고 금이 중국 외환보유고의 8%를 차지하게 됐다고 합니다. 1년 전 5.5%였던 것과 비교하면 엄청난 증가거든요. 왜 중앙은행들이 이렇게 금을 사들일까요? 간단합니다. 달러를 믿을 수 없기 때문입니다. 미국이 금융 제재를 무기로 사용하면서 각국은 우리 외환보유고가 언제 동결될지 모른다는 두려움을 갖게 됐습니다. 금은 그 누구도 동결하거나 압류할 수 없는 자산이거든요.
다섯 가지 요인의 시너지 효과. 여러분, 이 다섯 가지 요인이 동시에 작용하고 있다는 게 중요합니다. 하나만 있어도 금값을 밀어올릴 수 있는데 지금은 다섯 개가 동시에 작용하고 있는 겁니다. 더 중요한 건 이 요인들이 서로 강화하는 관계라는 점입니다. Fed 독립성 우려는 달러 신뢰 하락으로 이어지고, 달러 신뢰 하락은 중앙은행의 금 매입을 늘리고, 관세 위협은 지정학적 긴장을 높이고, 이 모든 게 FOMC 회의에서 파월의 입장을 어렵게 만드는 거죠. 완벽한 악순환, 아니 금 투자자 입장에서는 선순환이 작동하고 있는 겁니다. 더 폭발적인 상승금만 오르는 게 아닙니다. 은도 엄청난 폭등세를 보이고 있거든요. CNBC의 1월 27일 보도를 보면 스팟 은 가격이 6.9% 급등하며 온스당 111.11달러를 기록했다고 합니다. 월요일에는 사상 최고가인 117.69달러까지 치솟았고요. 더 놀라운 건 상승률입니다. 2026년 들어서만 벌써 55% 이상 상승했고 작년 한 해 동안은 무려 146% 올랐습니다. 금의 상승률이 18%였던 것과 비교하면 은이 훨씬 더 폭발적으로 오르고 있는 겁니다. 뱅크 오브 아메리카의 마이클 위드먼은 앞으로 변동성이 클 것이고 급격한 조정 위험도 있다면서도 강력한 펀더멘털과 ETF 유입이 온스당 170달러 목표가를 뒷받침할 수 있다고 말했습니다. 시티는 어떨까요? 단기 은 가격 전망을 기존 100달러에서 150달러로 대폭 상향 조정했습니다. 불과 며칠 새 50% 높인 거죠. 금은 비율의 변화와 그 의미, 여기서 중요한 지표 하나를 알려드릴게요. 바로 금은 비율입니다. 이건 금 1온스 가격을 은 1온스 가격으로 나눈 비율인데요. 이 비율이 낮아진다는 건 은이 금보다 더 빠르게 오르고 있다는 의미입니다. FX엠파이어의 분석을 보면 금은 비율이 다년간 지속되던 상승 구조를 깨고 하락했다고 합니다. 현재 60 아래로 거래되고 있는데 역사적으로 이 비율이 무너질 때 은이 금보다 더 좋은 성과를 보이는 경향이 있었거든요. 현재 금이 5,136달러, 은이 111달러면 금은 비율이 약 46 정도입니다. 이게 의미하는 건 뭘까요? 은이 금 대비 상대적으로 저평가됐던 상태에서 빠르게 따라잡고 있다는 겁니다. 은이 금보다 더 오르는 이유, 왜 은이 금보다 더 폭발적으로 오를까요? 두 가지 이유가 있습니다. 첫째, 은도 금처럼 안전자산 역할을 합니다. 하지만 금보다 접근성이 좋거든요. 금 1온스에 5,000달러 넘게 투자하기 부담스러운 소액 투자자들이 은으로 몰리는 겁니다. 둘째, 이미 모두가 아시기 때문에 간단히 설명만 짚고 넘어가겠습니다. 은은 산업용 수요가 큽니다. 태양광 패널, 전기차 배터리, 전자제품 등에 필수적으로 쓰이거든요. 그래서 은은 이중 수혜를 받는 겁니다. 안전자산 수요로도 오르고 산업용 수요로도 오르는 거죠. 변동성은 더 크지만 상승할 때는 금보다 훨씬 더 가파르게 오르는 이유가 여기 있습니다.
현재 상황을 제대로 이해하려면 역사를 돌아봐야 합니다. 금값이 폭등했던 1980년과 비교해보죠. 1980년의 금값 폭등. 1980년 1월 금값은 온스당 850달러까지 치솟았습니다. 1970년 35달러였던 것과 비교하면 10년 만에 24배 오른 거죠. 당시에도 사람들은 금이 너무 비싸다고 했지만 계속 올랐습니다. 그 이유는 뭐였을까요? 1970년대의 높은 인플레이션, 달러 신뢰 하락, 이란 혁명과 소련의 아프간 침공 같은 지정학적 위기였습니다. 지금과 비슷하죠. 하지만 중요한 차이점이 있습니다. 테이스트릿의 분석에 따르면 1980년의 금값 급등은 주로 인플레이션 공포에 의한 것이었고 그 이후 20년간 하락장을 겪었다고 합니다. 왜일까요? 당시 연준 의장 폴 볼커가 금리를 20%까지 올려 인플레이션을 잡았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지금은 다릅니다. 현재 금값 상승은 단순한 인플레이션 공포가 아니라 국제금융 질서의 구조적 변화에 기반하고 있거든요. 연준 독립성 문제, 달러 패권 약화, 중앙은행의 탈달러화 같은 건 단기간에 해결될 문제가 아닙니다. World Gold Council의 2026 전망 보고서를 보면 현재 금 랠리가 1978년에서 1979년 패턴과 유사하다고 분석합니다. 당시 엄청난 상승 이후 1980년에 한 번 더 큰 상승이 왔었거든요. 만약 이 패턴이 반복된다면 2026년에 또 한 번의 큰 상승을 볼 수 있다는 겁니다. 그럼 이 모든 정보를 바탕으로 투자자는 어떻게 해야 할까요? 구체적인 조언을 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포트폴리오 배분의 원칙을 지켜라. 전문가들의 일반적인 권장사항은 포트폴리오의 5%에서 10%를 귀금속에 배분하는 겁니다. 마니의 1월 27일 기사에서도 이를 확인할 수 있습니다. 왜 10%까지일까요? 금과 은은 변동성이 크기 때문입니다. 전 재산을 몰빵하면 가격이 20%에서 30% 조정받을 때 감당하기 어렵습니다. 하지만 10% 정도만 배분하면 전체 포트폴리오에 미치는 충격은 2%에서 3%에 불과하거든요. 은퇴자의 경우 8%에서 10%까지 좀 더 공격적으로 배분할 수 있습니다. 나이가 들수록 주식 변동성보다는 자산 보존이 중요해지기 때문이죠. 두 번째, 단계적으로 진입하세요. 지금 금값이 5,136달러입니다. 너무 비싸서 못 사겠다고 생각하시나요? 그럼 이렇게 해보세요. 예를 들어 금에 100만 원을 투자하기로 했다면 한 번에 다 사지 마세요. 25만 원씩 4번에 나눠서 한 달에 한 번씩 사는 겁니다. 이를 평균 단가 전략이라고 합니다. 왜 이게 좋을까요? 변동성을 분산시킬 수 있기 때문입니다. 첫 번째 매수 후 10% 빠지면 두 번째는 더 싸게 살 수 있고, 첫 번째 매수 후 10% 오르면 첫 번째 투자에서 이미 수익이 나 있는 거죠. 세 번째, 변동성을 각오하세요.
뱅크 오브 아메리카의 마이클 위드머가 경고했듯이 특히 은의 경우 급격한 조정 위험이 있습니다. 한 달에 20%에서 30% 빠질 수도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중요한 게 심리적 준비입니다. 금이나 은에 투자했다면 단기 조정은 당연한 거라고 받아들이세요. 장기적으로 오를 것이라는 확신이 없다면 애초에 투자하지 말아야 합니다. 야후 파이스의 1월 27일 분석에 따르면 금은 단기적으로 4,260달러까지 조정받을 가능성도 있다고 합니다. 현재 가격에서 약 17% 하락하는 수준이죠. 이 정도 조정은 충분히 올 수 있다는 걸 염두에 두세요. 네 번째, 투자 목적을 명확히 하세요. 금과 은에 투자하는 이유가 뭔가요? 단기 수익, 장기 자산 보존, 인플레이션 헤지, 목적에 따라 전략이 달라져야 합니다. 단기 수익이 목적이라면 지금은 위험한 시점일 수 있습니다. 이미 많이 올랐거든요. 하지만 장기 자산 보존이 목적이라면 지금도 좋은 시점입니다. 달러 패권 약화는 장기 트렌드니까요. 다섯 번째, FOMC 회의 결과를 주목하세요. 1월 27일에서 28일 FOMC 회의 결과가 단기 방향을 좌우할 겁니다. 파월 의장의 기자회견을 꼭 챙겨보세요. 만약 파월이 금리를 더 내릴 여지가 있다고 시사한다면 금값이 더 오를 가능성이 큽니다. 반대로 금리를 당분간 동결할 것이라고 못 박는다면 단기 조정이 올 수 있습니다. 여섯 번째, 은에 투자한다면 더 주의하세요. 은은 금보다 상승 잠재력이 크지만 동시에 리스크도 큽니다. 시티가 150달러 목표를 제시했지만 뱅크 오브 아메리카는 급격한 조정 위험을 경고했거든요. 은에 투자한다면 금보다 더 작은 비중으로 시작하세요. 그리고 수익이 나면 일부는 차익 실현하는 게 좋습니다. 변동성이 크기 때문에 다 먹으려다 다 잃을 수 있거든요. 일곱 번째, 뉴스에 일희일비하지 마세요. 금과 은 시장은 매일 뉴스에 반응합니다. 트럼프의 트윗 하나, FOMC 회의록 한 줄에도 요동치죠. 하지만 단기 변동에 휘둘리면 안 됩니다. 장기 트렌드에 집중하세요. 연준 독립성 논란, 달러 패권 변화, 중앙은행의 탈달러와 같은 구조적 요인들은 단기 뉴스보다 훨씬 중요합니다. 결론 냉정하게, 그러나 대담하게. 자, 지금까지 금값이 5,000달러를 돌파하고 전문가들이 6,000달러를 예측하는 상황을 살펴봤습니다. 핵심 내용을 정리해드릴게요. 첫째, 금값이 1월 27일 온스당 5,136달러로 사상 최고가를 경신했고 불과 하루 전 처음으로 5,000달러를 돌파했으며 CME 거래량도 역대 최고를 기록했습니다. 둘째, Deutsche Bank와 Societe Generale은 연말까지 6,000달러를, Goldman Sachs는 5,400달러를, 모건 스탠리는 bull case로 5,700달러를 전망하며 목표가를 대폭 상향했습니다. 셋째, 상승의 핵심 원인은 연준 독립성 우려, 달러 패권 흔들림, 트럼프의 관세 쇼크, FOMC 회의 불확실성, 그리고 중앙은행의 지속적 매입이며 이 다섯 가지가 서로 강화하는 시너지 효과를 내고 있습니다.
넷째, 은도 111달러까지 치솟으며 2026년 들어 55% 이상 상승했고, 시티는 단기 목표를 150달러로, 뱅크 오브 아메리카는 장기 목표를 170달러로 제시했습니다. 다섯째, 맥쿼리 분석가는 2차 세계대전 이후 유지되던 질서가 무너지면서 위기시 달러가 아닌 금으로 피신하는 패턴이 나타나고 있다고 지적했습니다. 여섯째, 1월 27일에서 28일 열리는 FOMC 회의와 파월 의장의 기자회견이 단기 변동성을 좌우할 중요한 변수입니다. 일곱째, 전문가들은 강한 상승 모멘텀을 인정하면서도 단기적으로 4,260달러까지의 조정 가능성과 높은 변동성을 경고하고 있습니다. 여덟째, 투자자는 포트폴리오의 5%에서 10%를 귀금속에 배분하고 단계적으로 진입하며 변동성을 각오하고 투자 목적을 명확히 해야 합니다. 자, 그럼 투자자 입장에서는 어떻게 봐야 할까요? 분명한 건 금과 은의 상승세가 단순한 투기가 아니라 구조적 변화에 기반하고 있다는 점입니다. 연준 독립성 논란, 달러 패권의 변화, 중앙은행의 탈달러화 같은 건 단기간에 해결될 문제가 아니거든요. 이는 향후 수년간 금값을 지탱할 강력한 펀더멘털입니다. 하지만 동시에 냉정함을 잃어서는 안 됩니다. 금과 은은 안전자산이지 확실한 수익 보장 자산이 아닙니다. 포튠이 지적했듯이 1971년부터 2024년까지 금의 연평균 수익률은 7.9%로 주식시장의 10.7%보다 낮았습니다. 장기적으로는 주식이 더 나은 투자 수단인 거죠. 그렇다면 금과 은은 왜 투자할까요? 보험입니다. 포트폴리오의 보험이죠. 주식시장이 폭락하거나 인플레이션이 재가속하거나 지정학적 위기가 터질 때 금과 은은 당신의 자산을 지켜줍니다. 마지막으로 한 가지 더 말씀드리고 싶은 게 있습니다. 지금 금 시장에서 가장 중요한 건 타이밍이 아니라 position sizing입니다. 즉, 언제 사느냐보다 얼마나 사느냐가 더 중요하다는 거죠. 전 재산을 몰빵하면 안 됩니다. 하지만 너무 비싸다며 전혀 안 사는 것도 위험합니다. 적절한 비중으로 장기적 관점에서 접근하세요. 그게 현명한 투자자의 자세입니다. 이 영상은 정보 제공을 목적으로 하며 특정 투자를 권유하는 것이 아닙니다. 모든 투자 판단과 그에 따른 결과는 전적으로 투자자 본인의 책임입니다. 투자 전에 반드시 전문가와 상담하시기 바랍니다. 금과 은 시장은 지금 역사적인 전환점을 맞이하고 있습니다. 다음 영상에서는 FOMC 회의 결과와 파월 의장의 발언이 시장에 어떤 영향을 미칠지 자세히 분석해드리겠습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 댓글로 여러분의 투자 전략도 들려주세요. 감사합니다.